안녕하세요. 무위이화 치유성장 채널입니다. 오늘은 혼자 버티는 엄마가 무너지는 세 가지 신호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해볼까 합니다. 요즘 괜히 눈물이 많아지지 않았나요? 아이 때문에 힘든 게 아니라, 남편 때문에 화가 나는 게 아니라, 그냥 나만 혼자 버티는 느낌? 겉으로는 괜찮은 척 하는데 속에서는 자주 무너지는 느낌이 들 때가 있죠. 오늘은 혼자 오래 버틴 엄마가 무너지기 직전에 보이는 세 가지 신호를 이야기해 볼게요. 혹시 지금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당신은 이미 많이 버틴 사람일지도 몰라요. 첫 번째 신호. 아무 말도 하기 싫어진다. 예전에 힘들다고 말이라도 했어요. 서운하다고 표현이라도 했고요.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말해봤자 달라질 게 없다는 생각이 들죠. 그래서 그냥 됐어, 괜찮아, 이 말로 다 덮어버려요. 겉으로는 평온해 보이지만 사실은 체념에 가까운 상태예요. 이게 무서운 이유는 감정이 사라진 게 아니라 감정을 닫아버린 상태이기 때문이에요. 계속 이렇게 가면 우울은 조용히 깊어져요. 말이 줄어든다는 건 관계가 편안해진 게 아니라 기대가 사라졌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. 두 번째 신호, 이상하게 예민해진다. 별일 아닌데 짜증이 나요. 아이 말 한마디에 욱하고 남편 표정 하나에 상처받고, 그리고 나서 내가 왜 이렇게 예민하지? 스스로를 또 자책해요. 근데요, 이건 성격의 문제가 아니에요. 오래 참은 사람은 어느 순간 작은 자극에도 터져요. 왜냐하면 이미 안에 쌓인 게 너무 많기 때문이에요. 계속 참기만 하면 사람은 단단해지는 게 아니라 계속 점점 얇아져요. 그리고 작은 바람에도 흔들려요.
예민해졌다는 건 약해졌다는 뜻이 아니라 한계에 가까워졌다는 신호예요. 세 번째 신호. 내가 사라진 느낌. 저도 아이를 키우면서 그전엔 일을 했기 때문에 어, 집에만 있으면서 이런 감정들을 많이 느꼈었는데요. 이게 가장 깊은 신호예요. 어느 날 문득 나는 뭐지? 이 생각이 들어요. 엄마, 아내, 며느리 역할은 있는데 정작 나는 없는 느낌. 좋아하는 것도 모르겠고 하고 싶은 것도 모르겠고 그냥 하루를 처리하는 느낌으로 살아요. 살아는 있는데 살아있는 느낌이 안 들어요. 이 상태가 오래가면 무기력으로 이어져요. 이건 게으름이 아니에요. 번아웃이에요. 오래 책임져온 사람에게 가장 많이 오는 상태예요. 이 세 가지 신호가 있다면 지금 필요한 건 더 참는 게 아니에요. 더 잘하려는 것도 아니고 더 노력하는 것도 아니에요. 멈추는 게 필요합니다. 나 힘들어. 이 말을 최소한 나 자신에게는 인정해야 해요. 계속 괜찮은 척하면 진짜 무너질 수 있거든요. 혹시 오늘 이야기 중에 하나라도 내 얘기 같았다면 당신은 약한 엄마가 아니에요. 너무 오래 혼자 버틴 엄마예요. 조금만 덜 버텨도 돼요. 조금만 기대도 돼요. 댓글에 나도 오래 버텼어요 한 줄만 남겨도 괜찮아요. 적어도 여기선 혼자가 아니니까요. 오늘도 버티느라 애썼어요, 엄마들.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어요. 안전해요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엄마들 힘내고 더 편안해지자고요. 감사합니다.